자, 대한민국 1등 경제방송 한국경제TV 14년차 전문가 양태원 대표입니다. 좀 일찍 여러분들한테 매매에 좀 도움이 되시라고 녹화물을 하나 영상을 녹화를 하고 있는데요. 지난번 미증시가 상당 부분 하락을 했어요. 일단 3% 넘는 급락이 나오면서 우리 증시도 영향을 받고 있는데 이제 좀 디테일하게 봐야 되죠. 그 급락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냐. 일단 우리 증시에 대해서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증시 같은 경우에는 다우존스 지수가, 코스피 지수가 지금 요 추세권 안에서 움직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요 흐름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미증시 영향을 받아서 마이너스 1% 정도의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요거보다는 왜곡된 현상이 있으니까 요걸 보는 게 더 낫죠. 자, 어제도 제가 녹화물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 61선, 요 파란 선을 돌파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것이다. 요거 단기간에 돌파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어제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근데 어제 결국에는 그게 이제 953포인트였죠. 953포인트를 고가를 정확하게 찍고 나서 좀 조정을 받는 상황이었습니다. 공교롭게도 미증시 하락으로 인해서 지금 음봉 형태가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건 그거예요. 지금 우리가 시장을 봤었을 때 요거를 무너뜨리겠느냐, 무너뜨리고 나서 다시 한번 채널 하단으로 가느냐 아니냐 라는 것만 확인을 하면 됩니다. 자, 지금 지수를 이 정도까지 무너뜨렸었던 전체적인 이유가 뭐냐면 미국의 국채 수익률 상승이었어요. 미 국채 수익률 상승. 미 국채 수익률 상승을 하면서 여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 줄여야 되나? 이렇게 보여드리면 되나? 네, 이렇게 보여드리면 되죠. 자, 지금 1.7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동안에 국채 수익률이 상승을 하면서 우리 증시뿐만 아니고 미 증시까지도 눌러버렸던 상황인데 추가적으로 상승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앞에 1.5를 넘어올 때는 시장이 굉장히 두려움을 갖고 미 증시나 우리 증시나 같이 하락을 하다가 지금 신고가를 돌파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미 여기에서 깨고 내려왔어야 되는데 미증시 같은 경우에도 일단 볼게요. 나스닥도 네, 국채 수익률 상승이 문제가 계속 됐다라고 하게 되면 저 요인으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내려왔어야 되는데, 지금 국채 수익률 추가적으로 상승하는데 상승분의 한 3분의 1도 안 되는 그냥 조정을 받은 상황이죠. 솔직히 좀 보게 되면 미증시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전고점까지 올라왔다가 아주 견조하게 전고점까지 올라왔다가 숨을 고르려고 조정받는 조정의 빌미밖에 안 됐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국채 수익률의 첫 번째 상승 기조는 유지되는데 시장이 국채 수익률 상승에 그렇게 크게 반응, 그러니까 민감도가 떨어졌다라고 일단 봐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 두 번째, 저 국채 수익률이 지속해서 상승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를 봤을 때는 아닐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자, 국채 수익률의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을 자극했었던 거는 인플레이션 우려감이었습니다. 이게 좀 어려운 얘기인데요. 예, 물가 상승에 대한 기대, 인플레이션이 지금 올라가 있다라는 얘기죠. 이 물가가 상승한다라는 건 뭐예요? 물가는 물건의 가격입니다. 물건의 가격이라는 거는 원재료 가격이 올라가면 물건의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원자재, 물건을 만드는 원재료의 가격이 올라가니까는 제품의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게 편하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가장 근본적으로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까지 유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면서 인플레이션을 자극을 했어요. 그래서 국채 수익률이 상승하는 거는 납득이 가는데 지금 유가는 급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뭐 요인들은 또 있게 하지만 간단하게 간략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게 되면, 그러면 일단은 상승 추세는 일단 꺾였다고 봐야 돼요. 하락으로 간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최소한 이제 위아래로 그냥 지그재그로만 가지 물가 상승을 그렇게 자극할 만한 요소가 한 가지 사라졌다, 확인됐다 라고 보셔야 되는 거죠. 그러면 혼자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국채 수익률에 대한 시장의 두려움과 믿음은 점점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저런 상황에서 이렇게 나스닥 지수도 급락을 단기적으로 시켰었던 저 요인들이 점점 시장에서 힘을 잃어가고 혼자서 발작 저렇게 한다 그래서 지금 내려오는 상황이라 그러면 저 요인으로 이게 이탈을 할까요? 아, 이탈 안 한다고 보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미증시도 여기가 저점을 잡았고 쉴 공간에서 지금 쉬고 있고, 그러면 시장의 하락에 공포를 가져야 된다? 아니죠. 오히려 매수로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 증시 마찬가지입니다. 네, 61선까지 지금 좋았단 말이 이만큼 상승 나와서 지금 조정에 들어가려고 지금 또 꼬리 달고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죠. 현재 시각 9시 22분인데요. 외국인 기관은 거래소 코스피에서는 3,000원 800억 정도 매도를 하고 있지만 코스닥에서는 오히려 외국인 100억 매수하고 있고요. 기관은 285억 정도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지수가 하락하면서 여기에서 종목들이 지금 하락하고 있는 거를 우리가 공포심에 뭐 던질 이유가 있겠느냐? 아니라는 거죠. 뭐다? 매수로 대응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매수. 오늘 하루만 놓고 보게 된다 그러면 종목별로 봐요. 종목 어떤 종목? 이번에 여러분 신고가를 갈 수 있는 종목들로 신고가를 돌파할 수 있는 실적이 탄탄하게 받쳐있는 종목들로 압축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그 안에서 어떻게? 예, 시점만 잡는 거예요. 지수의 하락을 언제 살까? 언제 사는 게 쌀까? 아, 무섭다. 내려간다. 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좀, 네, 만약에 내가 이렇게 샀어. 샀는데 조금 더 떨어져. 에이, 그럼 어쩔 수 없어요. 산 거 그냥 들고 계시면 되는 거예요. 좀 더 떨어지는 거, 이 종목의 저점은 워렌 버핏도 못 잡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싸게 살려고 노력들만 하세요. 예. 이 저점을 잡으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인간의 영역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싸게 살, 그리고 나서 이제 올라갈, 다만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선정에 대해서는 우리가 해내야 되는 겁니다. 그거는 인간의 영역입니다. 예. 근데 타이밍으로 최저점에 사갖고 최고점에 판다? 워렌 버핏도 못합니다. 그거는 인간의 영역이 아니고요. 그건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언제 매수할까? 오늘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 종목별로 또 빠르게 좀 치고 나오는 종목들도 있지요. 플러스로 막 돌리려는 보합권까지 벌써 올라온 종목들도 있고요. 그쵸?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금요일 시장이다 보니까 장 초반에 매수할런지 장 후반에 매수할런지 그것만 결정하면 됩니다. 예, 그것만 결정하면 돼요. 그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시장의 하락에 두려움 갖지 마시고, 제가 이거 녹화하는 도중에만 코스닥 지수가 이제 마이너스 7포인트로 또 올라왔거든요. 왜냐면 상대적으로 코스닥 지수가 수급이 좋기 때문에. 그래서 코스닥 종목들 위주로, 실적 최고치 나오는 종목들 위주로 사는 것만 고민하시면 됩니다. 시장 어려워하지 마세요. 너무 좋은 기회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종가에 매수할지, 장 흐름을, 장 초반에 매수 타이밍은 한 번씩 주기는 했는데 일단 외국인 기관의 수급을 확인해야 되는 상황이고, 외국인 기관이 요런 흐름이라 그러면 장 후반이라든지 언제든 매수 타이밍을 잡아서 들어가면 된다. 고민할 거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장 두려움 갖지 마시고요. 뭐 한 주간의 마지막 금요일 증시인데 편안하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흔들린다, 또 밀린다, 아, thank you. 그 전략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만 한 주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여기까지만 녹화하겠습니다. 아, 저 여러분들의 구독과 또 응원 댓글 제가 다 보고 있는데 감사합니다. 지금 시장에 상당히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뭐 응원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니까 저도 힘을 받아서 하나라도 더 녹화를 떠드리려고 노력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의 응원 댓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녹화하겠습니다.